솔트룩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장교수입니다. 현재가 사만 칠천백 원 거의 그 어제랑 마찬가지로 보합권이에요. 자, 칠월 달에 새로운 장이 열렸습니다. 여러분. 하, 하반기로 들어가는 장, 칠월 달은 조금 어려운 장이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시도를 계속 해드렸죠, 여러분. 자, 일단 먼저 이 솔트룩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냐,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면서 에이아이 산업의 백조, 네, 바로 이 금액입니다. 수혜증으로, 수혜주로 뽑히면서 사월달 폭등, 폭등, 그 다음에 폭등 이후에 쌍봉을 찍고 또 조정이 나오고 있어서 걱정도 되시고, 아, 불안 심리가 적용이 될 것 같아요. 자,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 누가 누가 사고 누가 누가 빠지냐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시 한 번 더 기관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. 현재 솔직히 현재 자리에서는 조정을 줘도 이상할 게 전혀 없습니다. 솔트룩스 보면 개인이 빠지고 외국인도 빠지는데 기관과 금투 얘네들이 다 뭐 때문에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할까요, 여러분? 네, 간단한 거예요. 돈을 벌 수 있는 구간이 됐기 때문인 거죠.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들어왔기 때문이라는 겁니다. 현재 구간에서 오일선을 제외하고 다시 한 번 더 정배열로 들어가는 구간들이 와질 수가 있다. 근데 단기 이평선이 오일선이 꼬꾸라졌기 때문에 얘 금방 다시 이십일선 위로 올라가고 지금 이십일선에 매달리면서 계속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요. 그쵸? 그렇지만 현재 구간 오전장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오늘 하루가 어떻게 마무리가 되느냐. 자, 주봉으로 완성해서 놓고 봤을 때 똑같아요. 그쵸? 그렇지만 요 위에 매물의 소화 구간, 중요한 건 또 이 오만 팔천구백 원에 잠깐 들어갔다 나왔다라는 것이죠. 제가 이 솔트룩스 이때까지만 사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오만 원 분명히 돌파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모아가고 팔 땐 확실하게 팔고 살 땐 다시 한 번 더 확실하게 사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자, 꼼꼼하게 본격적으로 솔트룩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 같은 관념으로 우리 다 같이 움직이기 위해서 솔트룩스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. 자, 다시 한 번 더 이 경고와 방복수 이쪽이죠, 여러분. 투자 경고가 들어가는 거는 과매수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이에요. 근데 바로 이날, 네, 유월 오일 날 진짜 재밌는 게 여러분 차트를 보면은 정말 재밌습니다. 자, 왜냐? 이날 최고점을 찍고 이게 분봉으로 봐야겠죠. 이날이 며칠입니까? 유월, 유월 오일이에요. 그쵸? 자, 분봉으로 놓고 유월 오일까지 한번 쭉 당겨서 봅니다.
네, 바로 이날이에요. 유월 이때 꼬리 단 날, 이날입니다. 그쵸? 자, 이날 꼬리가 과연 어떻게 달렸습니까? 어떻게 생각하세요? 바로 여러분 상한가 가까이까지 이십칠 점 구삼 퍼센트, 거의 상한가예요. 상한가 마찬가지. 여러분, 그쵸? 그 다음에 매다 꽂았어요. 그 다음에 다시 말아 올렸다. 그리고 쭉 횡보, 그쵸? 쭉 횡보, 그쵸? 여기에서 부터 지금 시작해서 보면 이때, 이때 마찬가지예요. 이때도 쭉 끌어올렸다. 쭉 끌어올렸다라는 거죠. 근데 중요한 거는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일봉으로 봤을 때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비춰지기 때문에 여러분들, 제가 여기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 복구 수익 전환 방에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 솔트룩스라고 검색을 해요. 위에다가 솔트룩스 돋보기 누르고 솔트룩스라고 검색하면 솔트룩스 매도 타점, 다시 한 번 더 매수 타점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었죠. 시장을 어디에서 맞춰줘야 되는 건지 이거 한번 눌러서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매도, 그쵸? 매도만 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를 사야지 팔 수가 있죠, <laughs> 여러분. 사야지 팔 수가 있습니다. 매수 타점 공격적으로 공략을 하겠습니다. 대응이 필수적이다. 유월 이일이에요. 그쵸? 자, 유월 이일 날 무슨 일이 있었냐? 양봉이었어요, 여러분. 여러분들, 이 화살표가 뜨면 내가 한번 째려봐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건 이때 화살표랑 이때 화살표랑 다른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바로 거래량이죠. 어, 이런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 공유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 번으로 솔트룩스의 솔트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. 대신에 모든 분들께 어차피 공짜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모든 분들이 다 같이 공짜는 아니에요. 우리 구독자 한정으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만 공짜로 제가 대응을 해드리겠다라는 거죠. 솔직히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. 근데 저도 받는 게 있어야겠죠. 여러분, 돈은 들지 않지만 구독자 버튼은 눌러주실 수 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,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세요. 그리고 댓글로 솔트룩스 힘내자라는 의미로 파이팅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더 큰 힘이 얻어가지고 더 빠른 정보 더 빠르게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. 자, 일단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 종목들은 해지가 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재지정이 들어갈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 조심해야 돼요. 절대로 놓치면 안 돼요. 이 구간에 대해서 이 기간 안에 주가가 추가로 올라갈 경우에 한 번 더 경고를 때려박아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예고를 때리는 거죠. 그래서 당연히 주가는 미뤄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건 당연한 이치인 거고요. 이론적으로 그 보더라도 기술적인 분석으로 보더라도 일단 일 파, 이 파, 삼 파, 사 파, 오 파. 그쵸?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너무 깔아졌다라는 거죠. 현재 구간에서 일 파, 이 파, 삼 파 사 파에서 눌러줬다가 다시 한 번 더 오 파가 올라가기 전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론적으로 엘리어트 파동, 네, 여러분들 이게 솔트룩스의 완벽하게 현재 구간에서 적용이 들어가는 구간이라는 거야. 더군다나 솔트룩스 재료가 확실하게 있죠? 자, 뭡니까? 제가 이거 왜 썼을까요? 여러분 국가대표라는 영화 보셨나요? 자, 국가대표가 될 수밖에 없는 솔트룩스의 기술력, 솔루션을 아홉 개, 그리고 이미 루시아 삼 점 영에 대해서 이야기들, 그리고 추가적으로 엘엘엠에 대한 이야기들, 그리고 대한민국이 제일 정부 자체가 이제 이 년으로 엮여져 있는 이재명 정부가 같이 들어가 있다. 근데 저는 진짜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님 물론 반대하시는 반대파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제가 보니까 이 반대파들이 긍정적으로 다 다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. 그 이유는 추진력입니다. 본인이 내뱉은 말은 이룬다. 어, 깜짝 놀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 추진력에 대해서. 그렇다면 솔트룩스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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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처리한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은 다시 한 번 더 에이아이를 올해 이천십구 년도부터 우리나라 Made in Korea 챗봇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몇 년이 지났습니까? 오 년이 넘어서 육 년이 넘어가고 있어요. 그쵸? 근데 이때부터 진행을 했던 구간, 그리고 솔트룩스가 이재명 에이아이를 만들고 앞으로 더 발돋움을 할 수 있는 그 구간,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간과 정부 지원이 확실하게 들어갈 수 있는 구간, 현재 구간에서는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구간인 거죠. 솔직히 솔트룩스 같은 종목이 세력들, 작전들 제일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 작전, 그리고 대형, 그리고 뭐 개잡주 뭐 이런 것들 다 해가지고 거기 맞춤형으로 움직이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무조건 수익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아, 동의하십니까? <laughs> 동의하시면 구독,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또 한 가지 놓치면 안 되는 게 뭐가 있죠? 바로 심리 적용을 받으면 안 된다. 제가 진짜 제일 불안해하는 게 개인들이 제일 잘하는 게 뭐죠? 제일 고점의 사자입니다. 네, 정말 안타까워요, 여러분들. 그렇지만 이 개인들이 어쩔 수 없는 게 왜, 왜 고점에 사서 물릴 수밖에 없느냐? 정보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거죠. 이 정보력만 내가 키울 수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에서 물릴 일은 절대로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알 수 있는 루트가 있어야겠죠. 인맥이 있어야겠죠. 그런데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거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. 제가 엠비에이 과정 마치고 증권가에 들어온 지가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마흔일곱 살이에요. <laughs> 네, 양띠입니다. 네, 근데 중요한 거는 이때 이십 년 전에 파릇파릇한 이십 대 때 대성공을 이루고, 아, 주식 별거 없는데 기술적인 분석만 알고 기업에 대해서만 완벽하게 통달을 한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그 어떤 프로젝트도 다 성공을 할 수가 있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웬일? 그 이후에 계속 매다 꽂았습니다. 뭐 때문에? 돌발 상황 때문에요, 여러분. 이 돌발 상황은 정보가 없으면 절대로 헤쳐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쵸? 동의하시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알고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누구보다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. 자, 솔트룩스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바로 정확한 타점, 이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 복구 수익 전환 방에서 알려드리고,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그쵸? 종목 드렸죠? <laughs> 네, 종목 드렸습니다. 종목도 드리고 추가적으로 시초가를 공략할 수 있는 그 구간까지 제가 만들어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 유라클 이 종목 드렸어요. 이 유라클로 우리 종목 많이 먹었습니다. 그죠? 자, 정확하게 여덟 시 삼십사 분에 종목 드렸어요. 시초가 매수해야 되니까. 시초가라는 것은 정규장 기준이에요. 아홉 시. 그쵸? 자, 그리고 나서 열 시 삼 분에 보이시죠? 열 시 삼 분에 정확하게 유라클 십 퍼센트 상승 중이니 이만 천팔백 원에 그 이상으로 해서 여러분들 욕심내지 마시고 그냥 웬만하면 이 가격 안에 여러분들께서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제일 중요한 게 욕심내지 말아라. 여기 시초가방에서는 진짜 재밌는 게 시장의 타격을 받지 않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날이었죠. 사월 칠일. 그쵸? 이때도 코스피, 코스닥 뭐 마찬가지예요. 그쵸? 자, 사월, 아이고, 요때, 그쵸? 이때 사월 칠일이에요. 둘 다 똑같이 사월 칠일에 개파락에서 음봉 엄청나요, 여러분들. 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다라는 거, 지수가. 근데 여기 들어와서 사월 칠일 한번 볼까요? 사월 칠일. 자, 보시면 꿈비, 유라테크, 평화홀딩스. 여러분, 이때 사월 사일 이후에는 정치 테마주로 해서 엄청 재밌게 돈 벌어먹고 했었어요. 그죠? 근데 거기에서 왜 다른 사람들은 다 돈을 버는데 왜 나만 돈을 못 벌까라는 생각은 타점 공략을 잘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자, 정확하게 꿈비, 유라테크, 평화홀딩스로 이날 지수가 나락으로 떨어진 날 유라테크 십삼 퍼센트, 평화홀딩스 무려 이십오 퍼센트. 사월 달에는 좀 상한가 쫓아먹기가 많이 했습니다. 자, 꿈비 상한가 진입했죠? 네, 네. 진입하는 매수가 대비해서는 십삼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. 이렇게 재밌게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 여기 들어오시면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 번으로 시초가 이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 다 정규장 기준으로 집중하세요. 아홉 시 땡 하면은 사요. 삼 분 넘어가면은 매매하지 않아요. 제가 맨날 맨날 종목 드리잖아요. 하루에 최소 한 개부터 많게는 세 개까지 드립니다. 그쵸? 그래서 나의 돈을, 나의 소중한 자산을 키워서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으면서 수익금 뺐다가 다시 들어가도 된다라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 비중을 철저하게 지켜주셔야 된다. 자, 여기에 들어오신 분들이 제가 십오억 기준으로 하고 있거든요. 제가 한 사람당 천만 원씩 해서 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 총 백오십 명 기준으로 했을 때 십오억이에요. 근데 백오십 명이 넘어요. 그 이유는 천만 원이 안 되시는 분이 있으시기 때문이죠. 자, 그래서 십오억 기준으로 해서 제가 거기에 맞춰서 비중을 넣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천만 원 기준 비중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근데 내가 백만 원밖에 없는데 삼십 퍼센트면은 모자라잖아? 라고 하면은 그냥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이 시초 가방에서는 땀 참 좋은 게 제가 중장기 뭐 혹은 스윙 뭐 해가지고 일주일 이상 가는 종목 같은 경우는 신용을 쓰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시초 가방에서는 신용 써도 됩니다. 왜냐? 무조건 데이 트레이딩, 오늘 샀다가 무조건 오늘 판다라는 거죠. 그래서 심리를 좀 안정화시키고 리스크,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이 리스크 감수하라는 그런 말이거든요. 리스크 감수하지 않고 리스크 영 퍼센트에 도전하고 있는 그런 방인 것만큼 여러분들 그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 번으로 시초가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나는 돈이 없어요. 여기 들어갈 돈이 없어요. 왜냐? 물려있기 때문이죠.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누르시면 영, 링크가 세 개가 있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링크가 있는데 첫 번째 링크는 여러분 이렇게 설문조사가 나옵니다. 장교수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이 나오는데 그중에서 보유 종목 상담을 원하신다. 완벽하게 시드머니를 예수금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너무 마이너스가 많거나 현재 너무 종목들이 많으면은 여러분들 정리를 하셔야 돼요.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백화점이 아니에요, 우리는. 그쵸? 백화점식 운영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. 백화점식 운영을 하면 마이너스로 가는 지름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종목 정리할 건 정리하고 가지고 갈 건 괜찮을 건 가지고 가면서 제가 포트 구성을 확실하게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여러분께서 딱 보시면 두 번째 링크를 누르시면 자동으로 제 전화번호와 정보라고 세팅이 될 거예요. 전송 버튼만 누르세요. 어렵지 않죠? 그러면 저한테 신청이 들어오는 거예요. 구독자 인증하신 분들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구독자 인증하고 세 번째 링크가 바로 여기 이 장 교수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 링크예요. 이렇게 입장 요청이 들어와 있죠. 어제만 해도 육십 명이 들어와 있는데, 자, 이분들이 왜 입장 승인을 안 해드렸냐면 아직 구독자 인증을 안 하신 분들이어서 예, 무조건 입장 신청만 한다고 해서 오케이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문자 발송해주시고 구독자 인증해주셔야지만 알 수가 있어요. 저와 연결될 수 있는 연결고리를 놓치지 마시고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